유치부 친구들 안녕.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나요? 어디 볼까요? 유나, 주한이, 정우, 하미. 우와, 멋진 자세하고 있네요. 또 볼까요? 우와, 우리 유치부 친구들 모두 멋진 모습으로 예배드리고 있네요. <laughs> 오늘도 하나님께 기쁘게 예배드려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아멘. 욕심 욕심 많은 내 마음 무엇으로 채울까? 예수님 사랑으로 가득 가득 채워야지. 불평 불평하는 내 입술 무엇으로 채울까? 감사와 찬양으로 가득 가득 채워야지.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앞에 정직해요. 말씀은 사도행전 오 장 삼 절에서 사 절이에요. 다 같이 읽어요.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멘.
쉿, 쉿. 유치부 친구들, 거짓말 해본 적 있어요? 나는 있어요. 엄마랑 동영상 삼십 분만 보겠다고 약속했는데 엄마가 마트 갔을 때 세 시간이나 봤어요. 나중에 엄마가 찬양아, 약속대로 동영상 삼십 분만 봤지? 하고 물어봤을 때 네! 하고 거짓말했어요. 나는 엄마가 모를 줄 알았는데 엄마가 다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되었는지 알아요? 엄청나게 혼났어요. 유치부 친구들, 왜 거짓말하면 안 되지요? 엄마한테 세 시간 동안 동영상 봤다고 사실대로 말해도 혼나잖아요. 만약에 엄마가 몰랐으면 혼나지도 않고 아주 신나고 재밌었을 텐데. <laughs> 전도사님, 왜 거짓말하면 안 돼요? 얘들아, 왜 거짓말하면 안 될까? 거짓말하고 속이는 것은 마귀의 특징이기 때문이에요. 반대로 정직하게 말하고 정직하게 행동하는 것은 예수님의 모습이기 때문이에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누구를 닮고 싶나요? 마귀? 예수님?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을 믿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하나님을 속이고 거짓말을 했어요. 오, 왜 그랬을까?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쏙쏙! 유치부 친구들, 제자들의 마음속에 성령님이 찾아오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겁쟁이 제자들이 용감하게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점점 많아졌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마음속에 성령님이 함께 하시니까 예수님처럼 엄청 엄청 사랑했어요. 말로만 사랑한 것이 아니라 서로 서로 필요한 것을 나누어 주었어요. 먹을 음식이 필요한 사람에게는 음식을, 옷이 필요한 사람에게는 옷을, 장난감이 필요한 사람에게는 장난감을 나누어 주었어요. 서로 서로 욕심내는 사람이 없었어요. 나눠주고 사랑하고 도와주었어요.
어느 날 바나바가 자기 땅을 팔아서 아주 아주 많은 돈을 교회에 헌금했어요. 이 돈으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세요. 많은 사람들이 바나바를 칭찬했어요. 내 거라고 욕심내지 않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다니 바나바는 예수님을 닮았어요. 그래요. 바나바는 예수님처럼 사랑이 아주 많아요. 사람들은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바나바를 칭찬했어요. 이 모습을 지켜보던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여보, 우리도 우리의 땅을 팔아 사람들을 도와줘요. 아, 좋은 생각이에요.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자기의 것을 팔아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기로 했어요. 그런데 땅을 팔고 보니 돈이 아주 아주 많은 거예요. 삽비라, 돈이 아주 많은데 이것을 다 교회에 내자니 아깝네요. 그래요. 나도 아까워요. 우리 여기서 얼마는 우리가 가져요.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마음속에 욕심이 생겼어요. 우리도 친구한테 주려다가 아까워서 다시 욕심낼 때가 있지요. 동생에게, 친구에게 양보하려다가 안 해, 싫어, 내가 다 가질 거야 하고 욕심낼 때가 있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욕심이 생겼어요. 아나니아, 이거 다 우리가 가져요. 사람들에게 나눠주지 맙시다. 그런데 삽비라, 나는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자랑하고 싶어요. 얼마 전에 바나바가 자기 밭을 팔아서 사람들을 도와줬을 때 다 바나바가 사랑이 많다고 칭찬하고 높여주었잖아요. 나도 사람들한테 높임받고 싶어요. 그러면 어떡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돈을 다 주기 싫은데 사람들한테는 칭찬받고 싶은 욕심이 생겼어요. 그리고 욕심이 점점점 커지자 마귀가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유혹했어요. 성령님이 주신 사랑의 마음을 버리고 욕심대로 행동하라고 유혹했어요. 삽비라, 좋은 생각이 났어요. 우리가 반은 가집시다. 그리고 나머지만 교회에 드립시다. 베드로에게는 우리가 땅을 판 전부를 다 하나님께 바친 거라고 거짓말합시다. 우리 둘만 비밀을 지키면 아무도 모를 거예요.
네, 좋아요. 그러면 돈을 가질 수도 있고 칭찬도 받을 수 있고 너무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으허허허허허허. 유치부 친구들, 큰일 났어요. 지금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하나님을 속이는 무서운 죄를 짓고 있어요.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정직하고 올바르신 분이에요. 하나님을 속이고 거짓말하는 것을 아주 아주 싫어하세요. 왜냐하면 거짓말하고 속이는 것은 마귀의 특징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얘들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속까지도 다 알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속일 수 없어요. 아나니아가 먼저 땅을 판 돈 조금을 가지고 베드로에게 찾아갔어요. 그런데 이미 베드로는 아나니아 마음을 다 알고 있었어요. 성령님이 베드로에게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아나니아를 꾸중했어요. 아나니아야, 너의 마음에 마귀가 가득하구나. 왜 땅을 판 돈을 숨겼느냐? 너는 사람을 속인 것이 아니라 마귀에게 빠져서 하나님을 속인 것이다. 이것은 아주 아주 무서운 죄란다. 베드로가 말하자마자 아나니아는 그 자리에서 죽고 말았어요. 사람들이 죽은 아나니아를 데려다가 땅에 묻었어요. 사람들은 아나니아가 하나님을 속이고 죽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아주 아주 두려웠어요. 아, 하나님은 우리가 속일 수 없는 분이야. 하나님 앞에 정직해야 해. 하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조금 있다가 남편이 죽은 것을 모르고 아내인 삽비라가 베드로 앞에 나왔어요. 베드로는 삽비라야, 내 남편이 가지고 온 돈이 땅을 판 돈의 전부이냐? 네, 전부입니다. 삽비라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마귀의 편이 되어 거짓말로 하나님을 속였어요. 그랬더니 삽비라도 그 자리에서 죽었어요. 아나니아를 땅에 묻고 온 사람들이 죽은 삽비라를 데려다가 남편 옆에 묻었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이야기를 듣고 온 교회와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크게 두려워했어요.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은 너무 무서운 것 같아. 크게 잘못한 것 같지도 않은데 거짓말했다고 죽음의 벌을 내리다니. 하나님이 너무 무서워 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한 베드로가 온 교회를 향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향해 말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죄를 용서받았어요. 깨끗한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그런데 마귀는 자꾸 우리를 유혹해요. 욕심내게 하고 하나님을 속이고 거짓말하게 해요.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깨끗하게 나가지 못하게 하고 자꾸 마귀는 자기처럼 속이고 거짓말하도록 유혹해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마귀를 따라가게 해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럴 수 없어요. 예수님이 죄를 깨끗하게 용서해 주셨는데 다시 더러워질 수 없어요. 하나님은 교회가 마귀의 거짓말로 속임으로 교회가 망가지는 것을 볼 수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무섭게 벌을 내리신 거예요. 우리는 마귀를 따라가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정직한 백성이라는 것을 알려주신 거예요. 베드로의 말을 듣고 사람들은 아, 그렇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죄에 넘어가지 않도록 하시는 분이구나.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기를 원하시는구나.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교회를 깨끗하게 지켜요. 네, 네. 유치부 친구들, 우리도 욕심이 생길 때가 있어요. 그런데 욕심이 점점 커지면 죄를 짓게 돼요. 마귀는 우리를 자꾸 죄짓게 하고 더럽게 만들려고 해요. 하지만 예수님이 그 마음에 있는 사람들은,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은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아요. 안 돼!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거야. 나는 하나님 앞에 정직할 거야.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하고 죄를 이겨요. 유치부 친구들, 나는 하나님을 속이지 않고 엄마 아빠에게도 거짓말하지 않고 언제나 정직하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거예요. 하는 친구들 손 들어볼래요? <laughs> 우와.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이 보지 않았다고, 하나님이 듣지 않았다고, 하나님을 속이고 마귀를 따라가지 않게 도와주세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서 죄를 용서받고 깨끗하게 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우리 마음에 있는 성령님의 능력으로 마귀의 유혹을 물리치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도 언제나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신다는 믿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말하고 정직하게 행동하는 유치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유치부 친구들, 오늘은 두 가지 중요한 광고를 하려고 해요. 잘 들어봐요. 첫 번째, 이번 주일 오늘부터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우와, 신난다. 전도사님도 유치부 친구들 만날 수 있게 되어서 아주 아주 기뻐요. 오늘은 조금밖에 못 만났지만 코로나가 빨리 사라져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 모두 다 교회에서 만났으면 좋겠어요. 교회는 우리 친구들이 안전하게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잘 준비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교회에 나올 수 있는 친구들은 유치부실에서 만나 함께 예배 드려요.
두 번째, 그런데 아직 교회에 나오기 어려운 친구들도 있지요. 그런 친구들은 영상 예배에 계속 참여하면 돼요. 그리고 유치부 영상 예배에 참여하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 반 선생님에게 신청해 주세요. 예배 제일 앞부분에 인사에 나올 수도 있고 성경 암송, 찬양 율동, 성경 읽기, 주기도문송 율동에 참여할 수 있어요. 많은 친구들이 참여해서 영상으로라도 우리 친구들을 많이 많이 만났으면 좋겠어요. 유치부 친구들 많이 신청해 주세요. 한 주간도 건강하게 지내고 다음 예배 시간에 만나요. 사랑해요.